에다가 깻잎찜을 할 거거든요. 자, 해보면 넓어서 너무 좋아. 사각이잖아요. 생선 두 마리. 정말 딱 조림할 때 너무 좋아요. 그래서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얘를 가지고 뭐라고 했냐면, 얘 생선 구우면 너무 좋대. 야, 너 구이가 아닌데 무슨 구우면 좋단 말이고 이렇게 했거든요. 그럴 때마다 가만히 보니까 어머니가 얘기하는 거 보니까 생선을 그냥 두 마리를 넣어서 뚜껑을 덮어. 그래가지고 전자레인지 한 팔 분을 돌려. 그러면 쪄질 거잖아요, 생선이. 그러면 쪄지고 난 다음에 양념장을 만들어서 위에다 끼얹어가지고 오 분을 더 돌리는가 봐요. 그래서 예, 생선구이 하니까 너무 좋다. 바로 그거였더라고. 나는 노릇노릇 굽는 걸 얘 어떻게 한단 말이고 했는데 그게 아니고, 예, 정말 다양하게 쓰는 거를 여러분 배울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이 있으면은 여러분들 이러한 저러한 것을 많이 배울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일단 예, 간장을 조금 요렇게 넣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는 또 뭐니 뭐니 하더라도 우리는 또 좋은 게 뭐예요? 예, 또 매실액기스도 요렇게 조금 넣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는 여기 있는 설탕을 예, 조금 넣어주시고요. 자, 설탕을 요렇게 조금 넣어주시고, 자, 그 다음에는 물엿을 조금만 예, 넣어주시겠습니다. 자, 뭔가 조림을 할 때는 또 요리 한 개 필요하잖아요. 자, 그리고 여기에다가 예, 마늘하고 여기 마늘 갈아놓은 게 있어서 예, 마늘도 요렇게, 자, 요렇게 좀 남았을 때는 요런 팽기 사각에다가 소형에다 넣어놓으면은 여러분 쓰기가 너무 좋거든요. 자, 요렇게 하시고요. 거기에다가 고춧가루 투하. 고춧가루 투하. 뭐 양념은 여러분들이 워낙에 또 잘 하시기 때문에 뭐 굳이 제가 아니어도 예, 뭐 여러분들 취향껏 또 하시면 돼요. 요거는 제 방식이에요. 제 방식. 자, 요렇게 음, 해주시면 되고, 여기 있는 예, 깨소금도 조금 넣어서 음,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양념장 이렇게 만드시면 돼요. 자, 요렇게 양념장을 만든 다음에 다음에 여러분들 또 재료 준비한 아이들이 있죠. 자, 뭐를 준비했냐면 또 당근이 조금 들어가면 예쁘잖아요. 깻잎에. 예, 당근. 자, 요렇게 당근 예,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대파도 좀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양파도 조금, 예, 그 다음에 청초도 조금 했어요. 예, 했습니다. 자, 요렇게 그냥 양념장만 갖더라도 맛있어 보이죠. <laughs> 아, 예. 양념장만 가지더라도 정말 맛있어 보여요. 자, 자, 깻잎 이런 거 할 때 우리 보통 사각 요렇게, 그죠? 네, 요렇게 하시고, 자, 중간에 조금, 네, 요렇게 놔주시고, 그 다음에 요거를 또 요렇게 넣어주시고, 양념장을 자, 여러분들은 깻잎찜 내 것만 배우지 말고 여러분 것도 좀 알려주세요. 나는 뭐. 자, 왜냐면 나중에 수분이 생기면 어차피 사이사이 다 들어가요. 그러기 때문에. 자, 많이 들었네. 자, 여기 일 점 일인데요. 너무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자, 쓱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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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쓱. 자, 이렇게. 아, 멸치도 집어넣구나. 네, 멸치도 괜찮겠네. 그죠? 이렇게 하시고, 막 이게 다 앉힐게요. 음, 와, 한 통이 여기 엄청나게 들어갔다. 그죠?
네.
네, 와우. 자, 네, 한 가득 이렇게 다 들어갔어. 정말 와우. 진짜 많이 들어가죠. 예, 정말. 이래가지고 한번 딱 찌놓으면 향긋하게 너무 맛있거든요. 그래서 위에다가 요 남는 거는 그냥 다 올려. 어차피. 그죠? 네. 아줌마들 하는 거 있잖아요. <laughs> 자, 네. 요래 해서 전자레인지에 예, 삼 분만, 양이 많으니까 딱 삼 분 하시는 여러분 되셨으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한번 보여드릴까요? 어, 정말 색깔 너무 예쁘죠? 한번 보세요. 자, 요거는 지금 물밖에 없거든요. 자, 예, 물밖에 없는데 지금 색깔 한번 보실래요?
진짜.
정말 향이 완전히 색깔이 그대로 살아있어. 한번 보세요. 그런데 얘를 너무 많이 찌잖아요. 그럼 질겨요, 깻잎이. 그런데 지금 여기는 딱 적당하게 지금 삼 분 정도 했거든요. 음, 요렇게 하시고 출력에 따라서 난 조금 더, 어, 했으면 좋겠다 하시면은 여러분들 그 한 삼십 초 정도만 더 돌리세요. 음, 그렇게만 하시더라도 여러분 잘 드실 수 있다. 그래서 요러한 넓은 아이, 자, 깻잎찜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이렇게 일 점 칠 아이들을 정말 유용하게 잘 사용할 수 있다라면.